문도? 문도 정도? 1
자, 이제 1라운드 누군가요? 자크 요네 나쁘지 않아.
약효네. 나쁘지 않네.
치속이랑 정복자? 괜찮긴 한데. 좋은 건 많은데 나한테 필요가 없어. 아, 끝났다. 이거면 괜찮지.
1렙인데 2초마다 Q를 쓰는 기분. 이제 대진운만 좋으면
제발, 제발. 아, 갈리오벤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쏘쏘해, 쏘쏘해. 나는 갈리오만 패한다. 그 암대에서 그냥 죽도 밥도 안 되게 날아다니는 파란색 모기 보고 싶지 않으면은. 잡았거든, 일단. 아, 근데 나 얘 때리면 안 돼. 잠깐, 붙어있으면 안 돼. 그러면 갈리오 저걸 다 맞아서.
절망스러워.
아, 난 쟤 못 잡아. <laughs> 아이고.
아오.
아, 나 근데 한 번 더 해야 돼. 티모자이라 만날라나? 제발, 제발, 제발. 아싸, 뽀삐 바이 나이스. 혈마법사의 투구 나이스. 혈마법사의 투구에 담긴 수학 문제를 아시나요, 여러분? 아, 아깝다. 근데 베인을 때렸으면 이겼을 것 같긴 한데.
이 그 알량한 변신 욕심 때문에
알량하다뇨. 씨발, 보여줄게. 변신하고 나서 질질 짜지나 마.
난 안 짜. 니가 내 팀인데 왜 짜 내가. 아우. 됐어?
와, 됐다. 변신 완료. 그리고 중요한 거. 혈마법사의 투구를 샀죠? 그러면 이거에, 자, 이러면 혈마법사 투구가 작동이 돼요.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, 진짜. 야, 내가 들어가서 그냥 조져줄게. 기다려봐. 맞췄다? 뭐? 어? 뭐 다르킨 변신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? 다시 한번 말해봐. 형이 해주잖아. 야, 그럼 이거 존나 빨리 올 수 있겠다.
어 맞아. 존나 빨리 올라.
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? 일라이자를 쳐 가야겠다는 생각을.
옆에 돌풍하고 그 헬마법사 나왔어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혹시 몇 번 돌려서 나온 건가요?
한 번 돌렸습니다.
한 번 돌려서 나쁘지 않네, 그 정도.
다음번에 절대 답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.
활력 증진의 펜던트를 먼저 쌓고 시작하는.
자. 오. 숫자 좀 읊어주세요. 싸워도 될 듯? 어, 씨발, 살았다.
이렇게 너덜너덜 해줘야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뭐야. 뭐야. 위험했다. 다 탔다, 나이스. 아, 근데 이 새끼가 안 죽어서. 그거 맞긴 해. 난 끝까지 따라가. 조졌다. <laughs> 아, 빼, 빼, 빼. 일단 쟤 살리라고.
어? 안 죽어? 수고해라.
뽀삐야, 불합리하지, 뭔가. 어? 뽀삐야, 어이구. 뽀삐야, 존나 불합리하지, 게임이. <laughs> 이래야 이게.